안녕하세요. 행운이 함께하는 채널입니다. 언제나 여러분의 행운과 대박을 기원하면서 2025년 10월 9일 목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 바로 시작합니다. 쥐띠. 사과를 받게 되는 일이 있으면 쿨하게 인정해주 잘못한 일은 먼저 사과하라. 굳이 시시비비를 가릴 필요까지는 없다. 무난하게 지나갈 하루의 괜한 트집으로 골칫거리를 추가할 필요가 없다. 48년생 웬만해선 마음을 주지 않을 것 같았던 사람도 마음의 문을 열게 된다. 60년생 앞으로만 나아가려고 하지 말고 일단 한 걸음 물러서는 것이 좋을 듯하다. 72년생 기대도 하지 않고 순수한 마음으로 도와주면 그에 따른 보답을 받게 된다. 84년생 남에게 잘하는 것도 좋지만 가족을 먼저 챙겨야 한다. 96년생 잘못 나서면 오히려 책임만 지게 되는 상황이 된다. 소띠. 도와주려는 마음은 좋지만 상대가 조언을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된 듯하다. 기분 상하지 않도록 조근조근 설명해야 할 것이다. 묵묵히 자기 일만 진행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49년생 직접적인 대화를 피하는 것이 좋다. 약점을 보일 수 있다. 61년생 지출이 증가되어지나 반드시 써야 할 것이니 아까워 말라. 73년생 차근차근 나가면 성과가 있다. 85년생 만남 자체가 행운이라는 생각이 들 것이다. 97년생 밝고 즐거운 기분으로 하루를 보낼 수 있을 것이다. 호랑이띠. 노력한 만큼의 보상은 주어질 것이니 마음을 편히 하라. 사실 복잡하게 생각할 것도 없다. 묵묵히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기만 하면 된다. 50년생 끼니를 제때에 먹을 시간도 없이 바쁘게 일하게 되는 날이다. 62년생 돈이 나간다고 해서 금전운이 나쁜 편은 아니다. 나가도 다시 들어올 운이다. 74년생 곤란한 문제를 당한다면 가까운 곳에서 해결책이 있다. 86년생 행복을 얻으려면 먼저 상대를 행복하게 해주어야 한다. 98년생 한 걸음씩 나가는 노력이 필요하다. 너무 내 욕심만 내세우면 실패한다. 토끼띠. 노력에 대비 큰 결과를 얻게 된다. 기분이 절로 좋아질 것이다. 조금 나누면 더 좋을 것이다. 어떤 것이 되든 자신의 일에 조금은 욕심을 낼 만하다. 좋은 기회이니 10분 활용하라. 51년생 잠시 소낙비가 지나간다고 생각하라. 비가 그치고 나면 화려한 희망의 무지개를 보게 될 것이다. 63년생 어떤 관계든 먼저 배려하지 않으면 오래 갈 수 없다. 75년생 직접적인 관계가 없는 일에 참견하거나 나서지 마라. 87년생 친구와의 신의를 돈독히 해놓으면 조만간 큰 도움을 받는다. 99년생 부정적이고 불평하는 사람을 반드시 피해가야 한다.
용띠. 지금의 실수는 최선을 다하지 않았기에 발생한 것이다. 어쩌면 잘된 일일지도 모른다. 마음을 추스릴 수 있는 기회로 삼는다면 미래를 위해서도 더 좋을 것이다. 실망하지 말라. 52년생 자신의 능력에 맞게 일을 추진해야 한다. 64년생 모든 일처리에 있어서 유리한 날이다. 가급적이면 오늘 안에 처리하라. 76년생 드러내지 않고 힘든 마음을 헤아려줘야 한다. 88년생 들어오는 것보다 나가는 것이 많지 않게 관리하라. 00년생 만남의 기회가 만발하는 날이다. 미팅이나 파티 등에 적극적으로 가보라. 뱀띠. 어리석은 행동으로 반복되는 실수는 없어야 한다. 생색내기보다는 실속을 찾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 괜시레 남 좋은 일을 할 필요는 없지 않은가? 53년생 포기할 것은 과감히 포기하는 것이 생활의 지혜다. 65년생 과음이나 과식을 주의하라. 자칫하면 큰 병치레를 하게 된다. 77년생 적극적으로 동참하는 태도가 중요. 주위의 신뢰를 얻는다. 89년생 그리 아까울 것도 억울할 것도 없다는 것을 알게 된다. 01년생 어려운 고비를 넘겼으니 안도의 숨을 쉴 수 있게 된다. 말띠. 한순간의 실수가 엄청난 결과를 불러올 수 있다. 사소한 것도 신중하게 생각하고 판단해야 하며 특히 지출이 필요하다면 꼭 다시 한번 생각해보라. 54년생 나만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매력을 알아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날 수 있는 날이다. 66년생 늦은 시간에 좋은 운이 들어오니 그때를 기대하며 더욱 분발한다. 78년생 인간관계에서 받은 상처를 치유받을 수 있는 시간을 가지게 된다. 90년생 기운이 펄펄 나니 태산도 옮길 것 같은 기분이 든다. 02년생 주위의 도움으로 많은 문제들을 해결하게 된다. 양띠. 어렵게 이룬 것이지만 때로는 과감하게 쓸 줄도 알아야 한다. 모으는 재미도 쏠쏠하지만 못지않게 잘 사용하는 법도 중요하다. 주위에 부족한 사람이 없는지 한 번 더 챙겨보라. 결국은 자신을 위해 사용하는 것이 될 것이다. 55년생 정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라. 단, 시기를 잘 선택하는 것도 중요하다. 67년생 남들과 같은 자세로는 힘들다. 획기적인 방법을 개발하라. 79년생 공익을 우선하는 마음이 기운을 부른다. 91년생 고민되는 일은 혼자서 떠안고 있지 말고 믿을 만한 사람과 상의하라. 03년생 자중해야 한다. 뜻대로 되기 힘들고 막힌다. 원숭이띠. 정해진 것이 하나도 없다. 모두가 스스로 결정하고 정해야 하는 일들 뿐이다. 꼼수를 부리지 말고 서두를 것 없이 신중하게 생각하고 순리에 맞게 진행하라.
56년생 독선적인 태도는 이를 악화시킨다. 융통성을 발휘하라. 68년생 적당한 관심으로 자녀를 편안하게 해주어라. 80년생 놀라거나 걱정이 되어도 침착하게 행동을 해야 한다. 92년생 더불어 함께 사는 사회임을 생각하고 예의에 어긋나는 행동은 하지 말라. 04년생 자칫하면 뜻밖의 손해를 볼 수 있으니 심사숙고해야 하겠다. 닭띠. 나와 생각이 다름을 이해하고 너그러운 마음의 자세가 필요하다. 생각을 다르게 하면 별일 아닐 수 있으나 막상 받아들이기는 쉽지 않겠지만 대인관계를 너리는 하나의 방법이라 생각하자. 57년생 진심으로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는 협력자를 만나게 된다. 69년생 신선한 자극을 필요하다. 새로운 일을 계획한다든지 변화를 주어라. 81년생 파격적인 러브콜을 받게 된다. 93년생 집중력이 떨어지니 능률적으로 일하기가 쉽지 않겠다. 05년생 물러서지 말고 자신의 의견을 과감히 밝혀야 한다. 개띠. 대화가 필요한 시기이다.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은 일이지만 여럿이 같이 하는 일이기에 혼자 고민한다고 해결되지는 않는다. 먼저 말을 건네 해결 방법을 찾아라. 금방 해결할 수 있다. 58년생 문제는 타이밍이다. 타이밍을 놓치면 다 무용지물이 되는 것이다. 70년생 뜻이 맞지 않더라도 너무 자기주장을 내세우지 마라. 고립될까 염려된다. 82년생 주위의 도움으로 진행하는 일이 수월하게 진행된다. 94년생 서로의 믿음이 중요하기도 하지만 무조건 믿고 가기에는 찜찜하니 확인이 필요하다. 06년생 오늘은 매매가 이루어지기 어렵다. 돼지띠. 사소한 시비거리가 생길 수 있다. 그동안 쌓였던 감정들을 정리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 묵힌다고 다 좋은 건 아니니 이번 기회에 털어버리고 좋은 관계를 만들까? 전화위복이 된 결과다. 59년생 굴러들어온 돌이 박힌 돌을 빼내는 일이 생긴다. 71년생 경쟁자를 설득하려면 진지하고 적극적인 태도로 일처리를 해야 한다. 83년생 죽은 버들에서 꽃이 피어나는 운세다. 현실에 충실하면 불가능도 가능하게 된다. 95년생 기다리던 만남이 이루어진다. 즐거운 시간을 갖게 된다. 07년생 의견차를 좁히지 못하고 팽팽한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 된다. 오늘도 행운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